다산 정책 좀 잘 배우시라고.
네, 네.
네.
민주 어르신들 뵈니까 아주 힘이
꼭 필승하시고.
필승. 네.
네. 이거를 가지고 가시는데 필승은 꼭 우리 총장님께서
어, 감사합니다.
이거를 수행하시면서 이렇게 저녁에
나라 잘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.
총장님 꼭 당선하셔서 우리 서민이 편히 살 수 있도록 꼭 좀 이끌어 주십시오.
좀만 기다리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이거 할머니 이게 얼마죠? 제가 저거 한 주머니 살게요. 더, 더 주셔야 돼요? 네, 아유, 고맙습니다.
너무 많이 주셔서 어떻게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너무 그래.
주세요.
적십자 활동이라든지 또 어린이, 여성, 나환자, 우리 사회의 약자와 또 낮은 곳에 있는 분들을 늘 따뜻하고 또 어진 모습으로 대해주셨기 때문에 우리 여사님의 그 낮은 곳을 향한 그 어진 모습이 지금도 기억에 생생하고 오래오래 잊혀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충북을 방문하는 이 첫 번째 방문지로 옥천에 여사님의 생가를 찾아뵙게 된 것입니다.
고맙습니다. 죄송합니다.